오, 어, 어, 오케이.
방금 거 완전 좋았다. 그치? 느낌 좋아. 느낌도 좋아. 오랜만에 쳐야 되나 봐, 나는. 아니, 이거를 하다 보니까 자기가 내가 풀스윙을 가르쳐주기 전에 자기가 나한테 똑딱이를 시켰잖아.
연습을, 음, 음,
그래서 나는 자기가 알려준 만큼 똑딱이를 한다고 하는데 왜 그 연습장에 보면은 모니터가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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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항상 넘어가 있어. 난 분명히 진짜 난 여기까지만 했다?
어, 조심해.
근데 보면은 막 이렇게 돼 있어. 그러니까 자기가 풀스윙을 내가 자기한테 풀스윙을 배우고 나서 보면은 진짜 알려주는 만큼 이거 있잖아.
어, 어, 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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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laughs> 그만큼만 했다고 생각하거든?
어,
근데 앞에서 영상을 보면은 완전히 눈 옆으로 옆으로 이거 막 보여.
엄청 많이 넘어가 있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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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래?
헤드 막 보여. 와.
어, 어,
근데 내 느낌은 이만큼이거든.
어, 어, 맞아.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거 뭐라, 헤드.
어, 어, 맞아.
헤드. 그치, 헤드.
헤드.
헤드. <laughs> 헤드.
맞아, 헤드. 헤드 맞아. 그래서 제일 이제 사람들이 또 고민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백스윙 top인 거야.
백스윙 top? 그러니까 이렇게 올렸을 때.
그러니까 정점, 정점. 그러니까 얼만큼 올라가야 되냐, 얼만큼 올라가야 거기서 내려야 되냐, 약간 그런 거의 차이인데, 이게 어떻게 보면 우리는 지금 이제 초보자잖아.
아. 그치, 엄청 보지.
그러니까 초보자.
우리 아니고 나만.
<laughs> 어, 어, 초보자잖아.
<laughs>
그러니까 초보자다 보니까 그거를 이제 어떻게 보면 약간 임의로 정하는 경우는 있지. 근데 이제 나는 그렇게 생각해. 이제 초보자하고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공을 잘 치는 이제 로우 핸디캡들 아니면 상급자들 같은 경우는 이제 그게 조금 다르게 좀 생각은 할 수 있을 것 같아.
한계를 정해주지 않아? 그 사람들은?
다운스윙이 백스윙 top을 정한다.
그냥 알기 쉽게 정의 내려주면 안 될까? <laughs>
<laughs> 첫 번째는 어떻게 연습을 할 거냐면, 자, 한번 우리가 한번 해볼게요.
그렇지. 연습 방법.
자, 그러면 내가 이걸 갖고 와서, 자, 나는 그냥 이렇게 그냥 봉을 연습해 볼게요. 그럼 자, 조금만 옆으로 이동해 볼까? 이렇게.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자, 손을 이렇게 몸 앞에 이렇게 놔두는 거야. 이렇게. 이때 중요한 게 뭐냐면, 중요한 게 이 클럽의 페이스 자체, 이 샤프트 라인 자체가 그냥 지면과 이렇게 평행하게 얘기해 주는 거지.
이렇게 평행하게.
그렇지. 오케이. 자, 그럼 이 상태에서, 평행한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그대로 몸을 이 상태로 그대로 회전을 해줘. 옆으로.
쭉 옆으로 회전을 해줘요. 끝까지. 끝까지. 자, 시선은 앞에 보고요. 정면 시선 본 상태에서 그대로 옆으로 돌려주는 거야. 이렇게. 그냥 이렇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 면을 그대로 이용을 하는 거야. 면을. 그래서 이 그대로 왼팔은 펴주고 왼팔은 펴준 상태에서 그대로 옆으로 회전을 해줘요. 그러면 지금 옆에서 측면에서 보면 어깨 라인과 팔과 샤프트 라인이 똑같은 평행 라인이 된다고. 똑같은 평행 라인이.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상체를 앞으로 숙여줘봐. 더 숙여줘봐. 무릎도 살짝 구부려보고.
아, 무릎 구부려도 돼? 어.
그렇지. 자, 그럼 이게 백스윙 top인 거야.
아하, 내 몸에 맞는.
그치. 이게 보통 이제 여러 가지 어떤 그런 차이가 있겠지만, 물론 지금 어깨 회전이 좀 부족하고 뭐 이런 얘기도 할 수 있어.
음,
근데 그런 거보다 이 궤도 자체는 내 팔, 왼팔이 내 어깨 라인과 같은 평행 라인을 한다 생각하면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다시 한번 해볼게. 자, 다시 그럼.
기준을 그렇게 잡으면 되는 거구나.
그래서 지금은 그냥 이렇게 서 있을 때 어떻게 보면 이 샤프트 라인이 지면과 평행하고, 그 다음에 팔의 라인이, 자, 이렇게 보면 딱 이렇게 있으면, 그러면 이 샤프트 라인하고 지면하고 평행하고 내 팔의 위치는 그냥 배꼽 라인 정도에 이렇게 있을 거라고. 배꼽 정도에. 그립의 끝이 배꼽 라인. 그러면 그냥 지금은 완전히 그냥 서 있는 자세가 되는 거잖아. 그러면 그 상태에서 그냥 나는 저 뭐야 우양우 한다 생각하고 정면에 시선 두고 그대로 그냥 돌려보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돌려본 상태가 되면은 왼팔 자체가 최대한 지금 어떻게 보면 지면하고 평행하고 어깨도 평행하고 그 상태에서 손이 그냥 그대로 넘어가 있다고. 그럼 여기서 이제 어떻게 보면 척추만 그대로 숙여주고 무릎 구부려주고 어드레스를 해주는 거지. 그러면 이게 제일 깔끔한 백스윙의 어떤 top의 플레인이 나온다고. 이 궤도 자체가. 자, 이렇게 나온다고. 물론 지금 이제 여기서 좀 더 어깨 회전도 해야 되겠고, 그 다음에 팔꿈치도 어떻게 보면 조금 더 모아줘야 되겠고, 약간 그런 차이는 있지만 보통 기본적으로 이렇게 백스윙 top의 플레인의 궤도가 딱 만들어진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된다. 거기서 그러면 다운스윙 하면서 휘둘러 봐봐. 쭉 휘둘러 봐요. 그치. 그렇게 된다는 거야.